예, 안녕하세요. 이병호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. 오늘은 이제 주간 뉴스라고 해서 어, 뭐 화폐 그 수집에 도움이 될 만한 뉴스를 좀 가지고 나올까 합니다. 어, 한 주간 있었던 뉴스는 아니고요. 한 달간이나 뭐 그렇게 있었던 뉴스를 좀 간추려서 보면 어, 한 세 개 정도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세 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이 예, 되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제 한국의 화폐를 얘기할 수 있겠죠. 한국의 화폐는 아, 지금 뭐 유튜브 영상 보면 타임머신도 올리고 많은 분들이 올리셨는데요. 예, 그거 이제 보시면 되고, 그 가칭 저희가 이제 그 이름을 정한 게 있잖아요. 지폐민트. 아마 지폐민트는 아마 그 수집 역사상 처음일 것 같아요. 오만 원권서부터 해가지고 예, 전 지폐가 다 들어있고, 그 다음에 그 이십일 년도 민트에 들어있는 동전들이 다 들어있는 거죠. 여기서 핵심은 이제 이십일 년도 백주, 예, 백주가 되겠죠. 어, 이거 진짜 굉장히 치열할 것 같아요. 경쟁률이 한, 한 백 대 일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이상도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격이 오십에서 뭐 백만 원 사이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당첨되면은 굉장히 그 차익이 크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없는, 지금 그 없으신 분들도, 아이디 없는 분들도 가족해서 엄청 많이 만들었을 것 같아요. 예, 주의사항이 많습니다. 한번 읽어보세요. 예, 돈 뭐 동일 전화번호 안 되고, 뭐 주소도 열 개, 뭐 열 개까지 되고, 뭐 쭉 여러 가지 있으니까 한번 예, 그쪽 들어가셔가지고 조폐공사 쇼핑몰 들어가셔가지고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 일단은 판매 가격은, 판매 가격은 십일만 오천 원에, 이제 물론 이제 얘들이 좋아하는 택배비 붙겠죠. 예, 택배비가 있을 겁니다. 판매 수량은 그, 예, 이만 구천육백 개입니다. 좀 숫자가 좀 특이하죠. 이게 아마 백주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. 백주가 십만 개 발행, 발행이고 저번에 칠만 개 발행되었잖아요. 그래서 그 요번에 이만 구천육백 개니까 십만 개가 조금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아마 십만 개를 맞추려고 하는 그런 숫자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. 백주, 이십일 년도 백주요.
근데 파는 데가 약간 그 풍산 화동양행에서 만 개, 그 다음에 H몰에서 만 개, 조폐공사에서 구천육백 개를 해요. 어, 근데 어디를 하든지 뭐 경쟁률이 있으니까요. 아마 그 경쟁률대로 따라갈 것 같아요. 그 일 인당 하나기 때문에, 인당 하나기 때문에 어느 곳에 하셔도 그 동일합니다. 근데 조건이 있어요. 조건이 약간 틀려요. 그 조폐공사는 이 돈을 그 납입하셔야 돼요. 먼저 돈을 받을, 돈을 내셔야지 그 돈이 이제 한 달간에 묶여 있겠죠. 그래서 열 명을 하시려면 뭐 백만 원이 넘게 묶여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그 풍산 하동이나 H몰은 그 그냥 가입, 가입만 해서 응찰만 하면 돈을 안 내요. 그러니까 어, 학생들이나 돈이 없으신 분들은 예, 풍산 하동 양, 양행에서 하시던지 아니면 H몰에서 하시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. 조폐공사는 약간 돈이 약간 십일만 원이 묶여 있어요. 그러면 그 경쟁률은 조폐공사가 좀 더 낮을 수 있다는 기본 생각이 있겠네요. 그렇지만 풍산이나 H몰에 가입이 안 된 사람은 조폐공사에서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예, 그러니까 그런 장단점들이 있습니다. 한도는 예, 일 인 일 세트고요. 그 다음에 뭐 추첨은 십이월 구일 목요일, 그 다음에 배송은 예, 십이월 이십칠일, 예, 이렇게 월요일 순차 배송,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조폐공사 그 쇼핑몰에 들어가셔 가지고요, 항상 예, 확인해 보시고요. H몰이나 뭐 풍산 하동양행, 저는 풍산 하동, 하동양행 뭐 거의 다 있으니까요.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보시고, 한번 거기 있는 것도 굉장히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예, 굉장히 그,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 두 번째 뉴스는요, 어, 그 일공구공 카페에서, 일공공 카페에서 그 거래되는, 거래되는 그걸 좀 봤더니, 어, 비율이, 어, 비율이, 음, 무슨 비율이냐면 판매되는 거하고 그레이딩, 그레이딩하고 총 판매, 예, 퍼센트를 제가 내봤, 내봤는데요. 이거는 어느 구간에 따라서 약간 틀릴 수가 있어요. 어, 그레이딩이 십일이고, 십일이다면 이게 총 판매가 스물, 예, 퍼센트는 이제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되겠죠. 예, 어, 뭐 백 개다 그러면 예, 오십오 개, 요렇게 오십오 퍼센트가 이제 그레이딩입니다. 그 그레이딩 비율이 높다는 것은, 어, 사람들이 백주나 뭐 이런 걸 판매할 때, 어, 자꾸 속이거든요. 속이, 그 미사용 아닌 것 같은데 뒤집기다 나온 준미급인데 뭐 그거를 이제 미사용이다. 예. 그래서 판매도 하고, 아무래도 그레이딩을 하면 예, 믿을 수 있기 때문에, 어, 그런 거를 계속 그레이딩이 굉장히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레이딩의 단점은, 어, 가격이 상승한다는 거 있습니다. 가격이 너무 상승해서요. 어, 뭐, 이천, 아, 좀 아까 봤는데 이천십사 년 오십 주 육십사, 육십사 등급, 육십칠 등급인가 육십사 등급 삼십이만 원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요. 아, 육십칠 등급인가? 예, 그렇게 나온 것 같은데 삼십이만 원인데 실질적으로 거래되는 거는 그렇게 거래가 안 되잖아요. 그레이딩 받으면 가격이 일단 높아집니다. 그러니까 수집가들이 이제 너무 가격이 예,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그레이딩은 약간 지양하는데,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사이가 계속된다면 아마 그레이딩이 굉장히 그 자리매김, 지금 벌써 자리매김 했어요. 예, 자리매김 했지만 앞으로 미사용 살 때는 무조건 그레이딩을 사게 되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, 안타까운, 이번은 진짜 안타까운 뉴스입니다. 제가 생각해도. 예, 세 번째는, 어, 수집가의 돈들이 예, 말라가고 있어요. 지금, 어, 이십일 민트, 이십일 민트, 예, 나와가지고 이것도 지금 뭐 십팔만 원 이상 가잖아요. 그 다음에 지폐, 예, 연결권, 예, 전지, 천 원 전지 오천 원 십육 면 나와가지고 가격이 굉장히 그, 굉장히 높아져서 가격이 이제 뭐 신청한 게 오천 원 두 개, 뭐, 어, 천 원 두 개 이렇게 해서 뭐 삼십만 원 넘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가격들이 굉장히 그 높아져서 제가 보기에는 이런 돈들을 계속 빨아들이는 가운데, 어, 지폐 민트까지 위에 뭐 한국의 화폐요.
이거 이제 십만 원이지만 가격이 뭐, 예, 삼십만, 오십만, 뭐 백만, 뭐 굉장히 그 추측이 많잖아요. 이게 만약에 오십만, 제 생각에는 오십만만 되고 그레이딩 받으면 더 높아진다고 했을 때, 예, 오십만 원만 해도 굉장히 그 파급 효과가 굉장히 그 수집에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. 돈을 계속 이런 조폐공사에서 빨아들이고 있거든요. 어, 제가 보기에는 약간 좀, 음, 이런 문제들을, 어, 조폐공사에 너무 빨아들이면은 수집품이나 판매가 아무래도 위축돼요. 왜냐하면 그거를 살려고 돈을 모아야 되고, 예, 돈이 또 묶여 있고, 또 지폐 연결권 같은 경우는 거래가 잘 안 되잖아요, 초기에는요. 그래서 다 돈이 묶여 있는 상태거든요. 어, 그러니까, 음, 수집을 할 때 좀 가격 안배를 좀 하셔가지고 앞으로 나올 거, 이제 그 띠민트는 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띠민트가 과연 나올까요? 띠, 띠민트가 계속 조폐공사에 나왔는데 한국의 화폐 나오고 띠민트가 또 나올까요? 그럼 또 돈이 또 들어갈 텐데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시면서 계속 그 조폐공사에서 돈을 빨아들이는 그 와중에 우리가 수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, 예, 그런 것을 같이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, 아, 아까 세 개인데 지금 하나 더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요. 제가 금요일 날 그 한국은행 그 강릉 지점을 갔었거든요. 근데 음, 강릉 지점에 갔더니 그 사형제를 주더라고요. 오백 원서부터 예, 십 원짜리가 다 사형제래요. 그래서 바, 받아오진 않았습니다. 뭐 그거 뒤집어 봐야, 예, 구동전도 없어요. 예, 그 한국에서 나온 거는 구동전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아시는 분이. 그래서 뭐 그거 뒤집어 봐야 소용이 없어서 안 받아오긴 했는데요. 어, 강릉은 이제 춘천에서 오는 날은, 춘천에서 동전이 오는 날은 사형제를 준다고 했는데, 이게 아마 전국적으로 이렇게 뭐 롤을 뜯어서 준다거나 사형제를 준다거나 그러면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수집에 약간 큰 타격이 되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을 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. 어, 강릉까지 여행 갔는데, 예, 롤을 못 받아서 좀 아쉽긴 한데요. 그래도 이게 아마 한 추세가 되면 굉장히, 어, 수집가들한테 큰 타격이 될 것 같아서 아마 사 번으로 제가 답을 달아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은 동전, 예, 종이열도 작업이나 이런 건 안 하고요. 뉴스로 한번, 예, 이야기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